또는 또 여기 준비된 아마 케이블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 와이파이로 해서 업로드가 안 되면 케이블로 업로드 연결해서 업로드를 하면 되니까 제가 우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냥 짧게 뭐 업로드 테스트 정도용으로. 어. 안에 다 묻어버리고 케이블. 찍으셨어요? 어. 네. 이제 이런 상황은 선생님들께서 아이들 활동하는 영상을 찍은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죠. 뭐 운동회나 이런 거 선생님들이 이제 아이들이 막 깃발체조 같은 거 저희 했을 때 찍었는데 찍은 상황과 똑같다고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이제 찍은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야죠. 유튜브에. 근데 지금 아마 여기 이 상태에서 유튜브 앱을 실행시키시면 여기 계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그 계정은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한번.